여러분, 혹시 자랑 한번 잘못했다가 완전히 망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남의 자랑 듣고 열받은 적은요? 오늘 영상에서는 자랑 때문에 인생이 꼬여버린 실제 사례들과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자랑 대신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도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랑하고 싶은 순간이 얼마나 많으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성공했을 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죠. 특히나 요즘같이 핸드폰으로 뭐든 올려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등 인터넷이 발달한 시대에는 클릭 한 번으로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그 친구는 SNS에 주식 계좌를 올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야, 이거 봐. 주가 계속 상한가야. 나 진짜 대박 났어. 이번에 차도 바꿔야겠어. 벤츠 한 대 사볼까? 모임에서도 신나서 얘기했습니다. 아, 이러다 진짜 건물주 되는 거 아니야? 그 친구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야야, 큰일 났어. 주식이 거래 정지됐어. 내 퇴직금 다 날라갔어. 여러분, 지금 이 친구가 여러분이었다면 어땠을까요? 그에 반해 삼성의 이재용 회장을 보면 삼성그룹의 회장이 되었지만 그의 입에서 자랑이라는 걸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히려 현대의 베라크루즈 중고차를 사서 개인 일정에는 그 차를 타고 다닌다는 겸손한 내용이 들립니다. 자랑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의 성취를 알리고 싶어하죠. 하지만 그 자랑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제가 60년 넘게 살아오면서 깨달은 절대로 자랑하면 안 되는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5가지만큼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랑하지 마세요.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더욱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중국 자금성 근처에서 연수를 받던 때가 생각납니다. 이른 아침 도시를 감싸는 안개 속을 걷고 있었죠. 멀리서 온기를 찾아 사람들이 피우는 연기가 하늘로 천천히 피어올랐습니다. 그 순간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인생이란 바로 이 안개와 같다는 것을요. 너무 모든 것을 드러내고 자랑하면 오히려 그 속에 담긴 진정한 아름다움과 가치가 사라진다는 것을. 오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지혜입니다. 첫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돈자랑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소설 삼국지를 아시나요? 중국 삼국시대 위나라의 조조와 사마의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조조는 자신의 부를 과시하기 위해 사마의를 자신의 저택으로 초대했습니다. 금은보화가 가득 찬 창고를 보여주며 자신이 얼마나 부유한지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사마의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재물은 마치 흐르는 물과 같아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오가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있지만 언젠가는 떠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는 증명했습니다. 결국 조조의 가문은 몰락하고 사마의의 가문이 위나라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 30대 중반이었을 때의 일입니다. 주변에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번 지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신의 재산을 자랑했고 모임에서는 항상 자신이 계산하겠다며 호기를 부렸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그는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생계를 위해 고단한 삶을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돈을 자랑하면 안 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재물의 무상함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부를 쌓았다 해도 그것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하루아침에 폭락할 수 있고 안전하다 여겼던 사업도 예상치 못한 위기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모은 재산이라 해도 결국은 흐르는 강물처럼 언젠가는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옛 성현들은 돈은 마치 구름과 같아서 모였다가도 흩어지는 것이라 했습니다. 둘째, 인간관계의 손상입니다. 돈 자랑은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표면적으로는 축하한다고 말하지만 그 속내에는 시기와 질투가 자리 잡게 마련입니다. 이런 감정들이 쌓이면 결국 우정과 신뢰가 깨지게 됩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가족 관계에서도 돈 자랑이 가져오는 감정의 골은 예상보다 훨씬 깊고 넓을 수 있습니다. 셋째, 안전의 위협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SNS 시대에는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것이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제가 금융권에서 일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한 고객분이 큰 투자 성공 후 고가의 명품과 함께 SNS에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분은 정교한 보이스피싱 사기의 타겟이 되어 상당한 금액을 잃게 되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자들의 표적이 된 것입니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워렌 버핏이나 빌 게이츠 같은 세계적인 부자들도 소박한 생활을 하며 자신의 재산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어떻게 사회에 환원할지 고민하죠. 그러니 여러분, 만약 부를 이루셨다면 그것을 자랑하기보다는 세 가지 방향으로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먼저, 그 재산을 조용히 지키고 불려나가는 데 집중하세요. 둘째, 주변의 어려운 이웃과 나눔을 실천하세요. 마지막으로 때가 되면 그 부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일에 동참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하면 안 되는 자랑은 과거사 자랑입니다. 왕년에 내가 말이야. 이 말을 입에 달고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자랑을 하면 할수록 현재는 더 초라해질 뿐입니다. 공자께서는 군자는 현재를 말하고 소인은 과거를 자랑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만난 한 사업가는 늘 90년대에 얼마나 잘 나갔는지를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현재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그저 옛날 이야기에 갇혀 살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성공한 사람들은 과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과거는 추억으로 간직하고 현재를 위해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면 안 되는 이유는 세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과거 자랑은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지난날의 빛나는 순간들에 집착하다 보면 현재의 삶에 집중할 수 없고 미래를 위한 준비도 소홀해지기 마련입니다. 이는 마치 운전을 하면서 계속 백미러만 보는 것과 같습니다. 앞에 펼쳐진 길은 보지 못한 채 과거만 바라보다가는 결국 사고를 내게 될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과거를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끊임없는 과거 자랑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서서히 손상시킵니다. 처음에는 정중하게 들어주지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될수록 사람들은 점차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회장님이 나를 얼마나 신임했는지, 내가 그때 어떤 대형 프로젝트를 성공시켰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모임마다 반복된다면 결국 주변 사람들은 자리를 피하거나 대화를 회피하게 될 것입니다. 소통은 상호적이어야 하는데 과거 자랑은 일방적인 독백이 되기 쉽습니다. 셋째, 가장 안타까운 점은 화려했던 과거를 자랑할수록 현재의 모습이 더욱 초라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앨범 속 빛바랜 사진처럼 과거의 영광을 계속 꺼내 보일수록 지금의 현실은 더욱 쓸쓸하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과거와 현재 사이의 간극이 클수록 그 낙차가 주는 심리적 상실감도 커집니다. 제 경험을 하나 나누자면 예전에 함께 일했던 한 임원님이 생각납니다. 그분은 대기업에서 상당한 위치에 오르셨던 분이었는데 은퇴 후에도 항상 내가 임원이었을 때는 이라는 말로 대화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그분의 경험에서 배울 점을 찾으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모임에서는 그분이 말씀을 시작하면 사람들이 슬그머니 자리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몇 년 후에는 그분에게 좋은 기회가 왔음에도 과거의 성공 방식만 고집하시다가 새로운 도전에 실패하셨습니다. 반면에 최근 만난 한 선배님은 달랐습니다. 그분도 과거 큰 회사에서 성공하신 분이었지만 만날 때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 과거보다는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그 모습이 얼마나 신선하고 존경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분의 시선은 항상 앞을 향해 있었고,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성공을 이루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랑하고 싶은 과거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성취와 경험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것에 매달리기보다는 그때 배운 지혜와 교훈을 발판 삼아 더 나은 오늘과 내일을 만들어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 과거가 아닌 지금 이 순간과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 있나요? 1번. 돈 자랑하다가 망한 사람. 2번. 조용히 성공해서 더 멋진 사람. 어떤 경우가 더 많았나요? 댓글로 숫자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도 자랑하다가 낭패 본 적 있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시면 가장 공감 가는 댓글을 고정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자식과 가문 자랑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자식 자랑을 과하게 하는 사람을 팔불출이라 불렀습니다. 이 말에는 자식에게 지나친 애정을 쏟다 보면 오히려 그 자식의 앞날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 참석했던 동창회 모임에서 있었던 일을 나누고 싶습니다. 한 어머님이 계셨는데 아들이 서울대 의대에 합격했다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랑하셨습니다. 모임이 있을 때마다 들려주시는 이야기는 언제나 아들 얘기뿐이었죠. 우리 아들은 공부에 너무 집중해서 연애할 시간도 없대요. 우리 아들은 스마트폰도 거의 안 보고 공부만 한대요. 다른 아이들이 게임할 때도 우리 아들은 책만 본대요. 하지만 놀랍게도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그 아들이 의대를 자퇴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니의 끊임없는 자랑이 아들에게는 견디기 힘든 중압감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사실 그 아이의 진짜 꿈은 예술 분야에 있었지만 부모님의 기대와 주변의 시선 때문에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지 못했던 것이죠. 자식 자랑이 가진 무서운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자녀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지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기대는 결국 자녀의 삶을 억압하고 행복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옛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향기가 너무 강한 꽃은 더 많은 벌레를 불러들인다. 자식 자랑도 이와 같습니다. 지나치게 빛나게 내세울수록 오히려 그 빛이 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식과 가문을 자랑하면 안 되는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녀에게 지나친 압박감을 줍니다. 주변 사람들의 기대가 커질수록 아이는 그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부담은 아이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성적이 조금만 떨어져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둘째, 자녀의 건강한 자존감 형성을 방해합니다. 우리 아이는 항상 1등이에요 라는 말은 혹시라도 1등을 하지 못했을 때 그 아이에게 엄청난 실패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가 성취에만 달려있다고 느끼게 되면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능력도 발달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자녀의 진정한 재능과 열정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랑하는 영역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무언의 압박 때문에 아이는 자신이 정말로 원하는 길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의 기대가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야 하는 것인데 말이죠. 가문 자랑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집안은 3대째 법조계 출신이다. 우리는 명문가 출신이다 등의 자랑은 결국 후손들에게 자유로운 선택을 막는 무거운 족쇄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녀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최근에 만난 한 아버님의 말씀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들이 의대에 가고 싶다고 했을 때 이 아버님은 이렇게 답하셨다고 합니다. 네가 정말 의사가 되고 싶다면 전적으로 지지할게. 하지만 나중에 다른 길을 가고 싶어져도 괜찮아. 그건 내 인생이니까. 자녀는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독립된 인격체이며 자신만의 삶을 개척해 나가야 할 주체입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을 자랑이라는 형태로 표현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대신 묵묵히 지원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사랑이 아닐까요? 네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술입니다. 예전에는 과음하면 술고래라고 핀잔을 주고 체면을 지키지 못한다고 꾸중을 했는데 요즘은 나는 소주 두 병은 거뜬히 마신다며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늘 말씀하셨죠. 술은 돼지도 마시면 취한다고. 이 말씀은 술을 과하게 마시는 것을 경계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젊었을 때는 술자리만 있으면 내가 이 동네에서 제일 술 잘 먹는다며 자랑하고 다니셨답니다. 동네 사람들은 술고래라고 하면서 웃으며 놀리기도 했지요. 그런데 나이 50이 넘어가니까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더랍니다. 간 수치가 올라가고 결국 병원에서 술 끊지 않으면 오래 못 사십니다 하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되었지요. 술 자랑이 위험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건강에 심각한 손상입니다. 나는 소주 두 병을 거뜬히 마실 수 있다는 자랑은 사실 신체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간은 특히 알코올에 취약한 장기로 과도한 음주는 간경화, 지방간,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알코올 의존증의 함정입니다. 술을 잘 마신다는 자부심은 점차 더 많은 양의 술을 마시게 만드는 함정이 됩니다. 처음에는 사교적 차원에서 시작하지만 점차 신체가 알코올의 내성을 갖게 되어 같은 취기를 느끼려면 더 많은 양을 마셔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알코올에 대한 심리적, 신체적 의존성이 형성되고 결국 자신도 모르게 알코올 중독이라는 깊은 골짜기로 빠져들게 됩니다. 셋째, 사회적 영향력의 부정적 파급 효과입니다. 특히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술 자랑을 하면 그 영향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젊은 세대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술을 잘 마시는 것이 대단한 능력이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방법이라는 잘못된 메시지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은 운전입니다. 운전 자랑의 위험성은 술 자랑보다 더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보도된 사례를 살펴보면 한 젊은이가 자신의 고속 운전 장면을 SNS에 올리며 자랑하다가 결국 대형 사고를 일으켜 무고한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린 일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운전 기술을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런 상황을 두고 이미 오래전에 명쾌한 통찰을 남겼습니다. 술 실력을 자랑하는 자는 이미 술에 취한 것이요, 운전 실력을 자랑하는 자는 이미 사고의 문턱을 넘어선 것이다. 이 말씀에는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자랑하는 순간 이미 그 위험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경고입니다. 제가 평소 존경하는 한 택시 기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35년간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이 운전을 해오셨습니다. 비결을 여쭤보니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운전대를 잡을 때마다 항상 초보 운전자라고 생각합니다. 안전운전의 핵심은 겸손함입니다. 내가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사고는 내 코앞에 와 있는 겁니다. 이처럼 술과 운전은 결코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항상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대상입니다. 술을 마실 때는 자신의 한계를 알고 절제할 줄 알아야 하며 운전을 할 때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의 생명은 물론 도로 위 다른 이들의 소중한 생명까지 함께 지키는 현명한 태도일 것입니다. 주변의 술자랑으로 낭패를 보신 분의 사례가 있으면 남겨주세요. 댓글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 귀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눠드린 5가지 자랑하면 안 되는 것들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동양의 위대한 사상가 노자는 진정으로 빛나는 것은 빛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참된 가치는 드러내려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인정받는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자랑을 통해 타인의 인정을 받을 때 우리 뇌에서는 일시적인 쾌감을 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그러나 이런 만족감은 순간적이며 곧 더 큰 인정을 갈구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감사와 베풀을 실천할 때는 정서적 안정과 지속적인 행복감을 가져오는 뇌 화학물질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그 마음을 더 의미 있게 전환할 수 있을까요? 우선 성취를 이루었다면 그것을 알리기보다 나누는 데 집중해 보세요. 제가 오랫동안 관찰해온 진정한 리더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업적을 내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지역사회 지도자는 40년간 지역 아이들을 위한 교육기금을 조성했지만 그 어디에도 자신의 이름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일이 계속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자랑하고 싶을 때는 그 성취를 가능하게 해준 모든 이들에 대한 감사로 마음을 돌려보세요. 어떤 성공도 혼자서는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성장 뒤에는 항상 수많은 스승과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면 자랑보다는 감사의 마음이 더 크게 자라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올라가는 삶을 실천해 보세요. 더 높은 위치에 오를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제 멘토는 회사 대표가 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오른 이유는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다. 혼자 정상에 서는 것보다 함께 올라가는 기쁨이 훨씬 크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화려한 명함과 이력서를 쌓는 것일까요? 아니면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자랑은 마치 별똥별 같습니다. 잠시 밝게 빛나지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반면에 겸손과 배려는 밤하늘의 북극성처럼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길 잃은 이들에게 방향을 제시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지혜는 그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있습니다. 마치 강물이 자신의 낮은 곳으로 흐르는 성질 덕분에 오히려 바다까지 도달하듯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이 오히려 더 넓은 세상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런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소리는 빈 그릇에서 더 크게 울린다. 진정으로 채워진 사람은 굳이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자랑이 아닌 진실한 나눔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나눔이 다시 여러분에게 더 큰 기쁨으로 돌아오는 선순환의 삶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자랑에 상처받으셨던 분들 또는 자신의 말이 어쩌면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위로와 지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소중한 인생 경험과 지혜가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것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등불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자랑하면 안 되는 것들을 알려드렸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간병인도 요양원도 아닌 본인만의 방법을 찾으신 어르신의 사연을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 안 하면 이 중요한 내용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